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삼십일 일 조국 조국혁신당 혁신정책연구원장을 겨냥해 감옥에서 성찰했다더니 겨우 생각한 것이 청년 극우몰이인가라고 직격했습니다. 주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입시 비리로 청년 인생을 망쳐놓고 이제 와서 청년 탓을 하는 것이야말로 조국스럽다며 정치적 이익을 위해 지역과 재산, 세대와 성별을 가르는 악의적 수법을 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이재명 대통령에게 딸랑거려 성은을 입었을지 몰라도 국민의 용서를 받은 적이 없다며 조국은 감히 청년을 평가할 자격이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앞서 조 원장은 삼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서울에 거주하며 경제적으로 상층인 청년일수록 극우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을 담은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해당 기사는 지난달 주간지 시사인이 불평등을 연구하는 사회학자 김창환 미 캔자스대 사회학과 교수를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김 교수는 이공삼공 남성의 극우화는 실제로 존재하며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진단하며 이들이 서울에 거주하고 경제적 상층에 속할 확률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조 원장이 이 같은 내용의 기사를 공유한 데 대해 야권에서는 전형적인 갈라치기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조 원장 논리대로 서울 거주, 경제적 상층 청년이 극우라면 자신의 딸인 조민 씨도 극우냐며 자신에게 비판적이라는 이유로 이공삼공 남성을 극우로 낙인 찍고 세대 갈등, 젠더 갈등을 정치적 자산으로 삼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조 원장은 지난 이십이 일에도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이공삼공 남성이 칠십 대와 비슷한 정치 성향을 보이며 극우 성향이 강하다고 발언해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